어, 김건희 여사의 앞으로 어떤지 실적으로 다시 한번 봐주시라고 어, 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알았어요. <laughs> 어지러워. 어지러워요. <laughs> 짜증나. 이분 올해 운이 어떠냐면 자기가 이제 부메랑처럼 돌아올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뒤에 지금 자꾸 뭘 일을 꾸미고 있어. 어? 일을 꾸미고 있단 말이에요. 어? 또 뭔가가 사악한 기운이 이 사람한테 감돌고 있어. 어? 뭔 일을 또 계약을 꾸밀 것 같아. 꾸미면서 본인이 어, 그거를 지금 응? 두 명이다 하고 지금 두 명이다 세 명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계략을 또 꾸미고 있대.
아, 여럿이요?
네. 어?
그러면 네.
한 명이 아니고 어? 그 계략 꾸민 게 집중적으로 본인과 다른 사, 남자 하나고 그 옆에 또 밑에서 분부받는 사람이 하나고 어? 또 그 밑에 무리들이 몇 명이 더 있다는 거지. 그런 계약을 지금 꾸미고 있다는 거지. 어? 진짜 화가 나고 원통한 건 뭐냐면 사람들에게는 본인은 얌전해요, 착해요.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어? 아무것도 저 모르니까 저는 그냥 순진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피알을 하고 있어요. 어? 어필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거는 더 잘 꾸미는 건 뭐냐. 뒤에서 제대로 국민을 뒤통수 치려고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어? 욕심이 욕심이 어마한, 어마어마한 여자분이에요. 이 나라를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는 거야. 내가 볼 때는. 지금 자기가 왕이 되고 싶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사람은 조만간 살 맞겠어. 조만간 본인한테 부메랑이 다 들어와가지고 어, 본인이 살 맞는단 말이야. 어? 근데 그게 내가 볼 때는 얼마 안 남았어. 어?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그 살 맞기 싫어서 본인이 응? 비방을 하고 어, 경언을 더 많이 두고 본인이 어디 가나 살려고. 본인도 알아요. 그거는. 어? 어. 올해 운수로 이 사람은 어? 관재수가 들어와 철장에 들어가든가 어, 그런 운이 있어. 어? 그런 거에 안 좋은 그 기운이 있어요. 본인이 사악한 기운이 그걸 결국은 본인이 살맞는 기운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런 기운이 있어. 어?
그 옛날 때 뭐, 뭐지? 데뷔마마들 중에 <laughs> 그 누구지?
아, 장희빈이요?
어, 장희빈이네. 아유, 그런데 이 사람이 그런 사주팔자로 태어났어요. 어, 이 사람이 어, 자기가 그만큼 욕심이 많고 자기가 그만큼 어, 하나님의 왕비가 되기 위해서, 왕비가 아니고 이분은 왕이 되기 위해서 이러는 거예요. 어. 그런데 중요한 건 나중에 된 본인이 응? 어, 내 말 맞다잖아. 어, 왕이 되기 위해서 그래. 결국은. 어, 그런데 결국은 지금 사악한 기운에 사악한 살이 있어가지고 결국은 그게 하늘에서도 가만히 안 놔둔다는 거죠. 어? 모든 안 좋은 사건에 이 사람 자꾸만 열, 어? 관계가 돼서 나오는 거는 그만큼 본인한테 살이 돼서 돌아오는 거예요. 그게. 어? 또 밝혀봐봐라. 또 있어. 어? 또 밝혀봐. 또 있어. 또 나올 거예요. 사건이 또 터진대. 어? 다음 달 되면 사건이 하나 더 터질 거예요. 다음 달 되면 또 사건이 하나 더 나온대.
아, 또 숨겨놓은 게 또 있어요?
네.
아, 또,
아직은 왜 그러면 알면서도 사람들이 말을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 왜? 자기가 죽을까 봐.
아, 쉬쉬하는가 보네요?
음. 근데 또 나올 게 또 있대. 다음 달 정도 되면. 뭔가 하나 일이 또 터진대. 음. 그러니까 나라가 제대로 서겠냐고.
근데 원래 그게 영부인이 그런 게 관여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관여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왕이라 생각한다.
아, 그래요?
자기가 왕이기 때문에요. 뒤에서는, 앞에, 앞에서는 자기가 조심조심하고 있지만 뒤에서는 아주 대담한 사람이에요. 왜? 막아줄 권력자들 너무 많기 때문에. 본인이 다 어? 휘어잡기 때문에. 그래서 더 그런 거지. 어? 뭔 말. 열 배, 열 배 차이 죽겠네. 어? 뒤에, 진짜 뒤에서는요, 어떻게 하냐면, 앞에서는 자기가 조심해요. 그 어디, 어, 앞집 누가 돌아가실 때 막 앞에 추모공원도 가고 하더만, 어? 그런데 뒤에서는 자기가 다 조종하고 있어. 왕이라니까. 어? 왕이에요. 내조는 다른 사람 한다니까? 내조는 내조의 여왕이 있잖아. 응, 내조의 여왕이 있잖아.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이요?
어? 그럼 내조의 여왕이지.
그러니까 김치, 김치찌개도 끓이고 계란말이도 하던데요.
아니지. 응.
<laughs>
내조의 왕이에요. 얼마 좋아. 뒤에서는 그렇게 해주고 어, 다 막아주는데. 자기가 어, 이상한 짓 다 해도 다 막아주는데. 근데 이 사람은 어, 권력 욕심도 있지만요, 돈 욕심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야. 본인이 그러게, 어, 본인 그러게 이마탄데 돈은 이만큼 하려 하는 사람이에요. 이 한국 돈을 다 갖고 싶은 분이야. 어. 근데 나는 그런 거 없어요. 나는 몰라요. 이분 나중에 본인이 결국은 삶았고 본인이 결국은 철장 갈 수도 있어. 어?
아유, 속 터져. 어, 속이 너무 터져요. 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 본인이 죄를 어떻게 감당을 할 거냐 나중에는. 그리고 미안한데 나 지금 슬슬 준비하고 있어요. 외국 나갈 거. 어? 이 순방 말고. 이렇게 말하면 알겠죠?
아, 아, 다음 달에 순방, 순- 이번 달인가 순방 간다고도만.
그 순방은 그냥 순방이잖아요.
예.
어? 내가 볼 때 이 순방을 자꾸 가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본인들은 어디에 숨을 수 있는지가 제일 적절한지 보기 위해서 갈 수도 있어. 자기들을 받아주는 나라. 음. 그것 때문에 더, 더 활발하게 순방을 갈 수도 있어요. 어? 왜 갑자기 내가 이기는 게 보여? 그런 게 보인단 말이야. 어? 이게 순방 목적이지만 다른 목적도 있다는 거지. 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분은 어? 앞으로 별로 좋지는 않아. 더 크게 또 사건 또 일어나. 어? 그러니까 나는 모르겠어. 내 눈에 보이는 건 이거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감사합니다. 도깨비신당 금백이었습니다.
어, 김건희 여사님이 앞으로의, 어, 운명이라고 할까요?
네. 운명.
<laughs> 예. 그리고 뭐, 국정농단도 뭐 여러 사람 걸쳐가지고 많다고 하는데, 어, 신점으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니면 그 전에는 어떻게 해와, 해왔는지 보이시면은, 보이시고 들리는 대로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음. 음, 음. 예, 그렇게 여러분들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게. 예. 아이고 참 인자 뭐 김건 어? 김씨 어? 김건 어디선 줄리라고도 하고 하지만은 그냥 김건희라고 할게. 뭐, 뭐 이제 명부인 이런 것도 필요 없어. 끝났으니까. 응. 이제 이 사람 김건은 어 사실 그 브이아이피 논란에 대해서 그러니까 내가 점이야. 점이지만 그 채해병 특검 그 임성근 뭐 그분 그 어, 아유, 별 네 개 달 때까지 기다리다가 아마 또 아마 똥물에 빠져 죽을 거야. 뭔 말인지 아셨어? 내가 다 뒤에서 지시한 거잖아. 어? 이 요물이. 그 브이아이피가 김건희야, 김건. 내 점사는 그렇게 나와. 점사야, 점사. 그치만 이거는 거의 아마 구십 퍼센트 맞을 거야. 왜? 이 지금 이런 투닥거리를 많이 하는 인간이, 어? 솔직히 말해서 뭘 제물로 다 안 쓰겄어. 어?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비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사람의 목숨까지 뒤에서 조종하는 그런 나쁜 년이다 이렇게 나오니까, 어? 뭐 운명이고 지랄이고 없어. 이제 끝났어. 진짜 옆에 막 진짜 뭐야 능지처참 사지를 비틀어서 그런, 그런 것도 비치고, 어, 사실 이 여자가 뭐 신가물이네 뭐네 그, 그런 것도 다 그러지 않잖아, 사람이. 다 그러지 않아. 아무리 뭐 가물기가 이거 사람이 이렇게까지 미친 이런 짓들을 다 벌이나? 어? 어, 어, 대통령 부인으로서 딱 붙어가지고 자기가 그 노인네랑 합심을 해갖고 이렇게 붙어갖고는 나라를 이판으로 만들고, 응? 아, 이제 이성적으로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관재수 비치고요. 구설수 비치고요. 죽을 사가 들어오고요. 인연은 죽는다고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여러분들, 근데 그건 있어. 머리가 하도 비상하기 때문에 도망갈 구역을 지금 찾고 있거든? 도망갈 구역을 지금 찾고 있는데 도망가봤자 끌려와. 매가지 끌려온다고. 매가지 끌려와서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아마 그 돈독에 빠져가지고 그 돈독에서 죽지 않을까 싶어. 어, 그 많은 재산 다 해외로 빼돌려서 그 돈독에 빠져 죽지 않을까 싶어. 어, 저는 그렇게 나오는 거지. 건강도 이상해. 내가 아까도 어디 뭐 아까 전 방송 찍을 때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좀 마비되는 현상도 느껴지고 지금 제가 볼 때는 제정신은 아니라고 나오거든? 그리고 제정신이 아니니까 그런 미친 푸닥거리를 해갖고 나라를 이 꼴로 만들었지. 어? 사람을 그렇게 죽게 만들고 그 죄가 너무도 많다 그래. 이제 벌전을 때려 맞아서 이제 니년이 역으로 벌전 때려 맞는다 이렇게 나오거든? 저는 그렇게 나오거든? 음. 아, 애군 사납다. 내가 눈 감고 뽑았어. 애군 사나워. 애군 사납고 어, 저승사자들이 있다면은 이것을 갖- 이 오물을 갖다가 먼저 끌고 가지 않을까? 어? 왜 여러분들 신과 함께 벗잖아. 거기 가면 막 그 죄가 많이 지은 사람 어때? 그, 어? 거기를 넘어갈 때 얼마나 고통을 당해서 그렇게 아마 그렇게 당하고도 남는다 이렇게 나오고, 솔직히 말해서 수명도 그렇게 긴 사주는 아니잖아, 이 사람이. 물론 선생님들도 여러 명이 찍고 있지만 얘, 얘 지금 수명도 그렇게 길게는 안 나와. 건강 이상도, 이상도 보이고 정신 이상도 보여. 그러니까 도망가 지금 죽음에 갇혔어. 그리고 본인이 지금 알아. 지금 이거를. 왜? 얘도 심적으로 뭔가를 많이 느끼는 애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끝났다는 거를 알아. 그래서 많은 것을 지금 빼돌리고 있고 지금 도망갈 군역을 다 만들어 놨어. 근데 어, 우리 어, 역량이 높으신 민주당 어, 우리 의원님들 지금 취재하신 분들이 아마 개 끌, 개 끌고 개 모가지 끌고 오듯이 아마 끌어당겨서 아마 증인을 채택하고 무릎을 꿇게 할 거야. 분명히. 어, 거부해. 계속 거부해. 줄줄이 사탕으로 엮어 들어갈 거니까.
뭐 주술도 뭐 이상한 걸로 쓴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도 보이시나요?
제가 말씀드렸잖아. 푸닥거리도 많이 한다. 그렇게 비치고 부채방울 소리, 막 이상한 소리. 근데 이게 한국 굿 같지는 않다는 거지. 저는 그게 들리니까 지금 말, 말씀드리는 거야. 이상한 비명소리 들리고 이상한 행위를 해. 이상한 그 못된 행위, 그 악신들만 하는 행위. 일본에서도 막 비방, 막 이상한 사람 주술하는 것도 많이 하잖아. 우리나라 굿 아니야. 이거 다른 나라 굿이야. 다른 나라고 해봐야 일본 국기 굳힌다 지금. 일본 국기 비쳐. 어. 빨간 국기, 빨간 거, 동그란 거.
어, 그거 붙이니까 일본굿 하는 거지, 주술. 어? 하는 거 맞아요. 그래서 지금 나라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든 거야. 장본인이야. 우리 하- 해안권, 해상권 다 넘어가게 하고 지금 다 그렇게 한 거야. 이것이. 어, 분명히 여러분들이 통, 통쾌하게 웃을 날이 올 것입니다. 어. 아셨지, 여러분들? 어. 네, 최씨 제자 막 들은 말도 하기도 이제 정말 이제 지친다. 빨리 끌어내리자, 우리. 예, 예.
헐.
왜요?
어떡하냐? 아, 잠깐만요. 이거는 이거 안 쓸래. 나 이거. 이게, 아, 이거 사주 띄워가지고 물에다 띄워서 할머니 전에 여쭤보는 건데 안 하고 싶네. 음, <laughs> 돈 많아?
아, 돈이 많은 사람이요?
돈을 많이 벌었지. 돈을 많이 벌었어. 그리고 이 사람은 여잔데 남자 사주를 갖고 있어. 그래가지고 어, 집에서 얌전히 조신하게 살림하고 그런 거 못해. 음, 그리고 어, 이 사람은 음, 참 거시기 하네. 이 사람 삼재인데 이 사람 어디 크게 다치고 그랬어? 뭐 그거 없으면 이 사람 다쳐서 상처 입고 기부스하고 그랬던 게 이 년, 삼 년 올해까지 없었으면 액땜했어. 뭔 말인지 모르지?
네, 저는 모르겠어요.
액땜으로 넘어갔어. 이렇게 수술하고 이렇게 성형하고. 근데 이거 돼지 칼 됐잖아.
아, 그런, 그런 것도 액땜이 되는 거예요? 아, 칼됐어요?
그래서 우리 이런 얘기가 있잖아. 관제수 있을 때 일부러 경찰서를 가.
예,
가가지고 거기서 커피 한 잔 먹고 자판기 커피 먹고 나오는 거야.
예, 예.
그러면 그것도 액땜이 돼.
아, 그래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이렇게 이거 보니까 지가 알고 한 거가 이뻐지려고 하는 건 아니고 이뻐지려고 한 것도 있는데 거시기네. 선생님, 기도하는 선생님이 있어. 응, 응.
아, 그래요?
만나러 다니면서 기도해 주세요. 이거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비는 선생님이 있는데, 있는데 그 선생님이 가르쳐 준 건가 봐. 그래가지고 액땜을 시켰어. 그리고, 아, 근데 이 사람은 남자 사주다 보니까 이거 어떡하지? 이 사람 남편이 좀 걱정되는데? 아직 잘 살고 있어? 둘이?
예, 아, 잘 살고 있어요.
둘이 살고 있어?
네,
잘 살고 있다고?
네. 속사정 몰라도 겉으로 보기엔 잘 살고 있습니다.
어, 그래?
네.
음, 잘 사는지 무슨, 나 이거 안 할라 했는데 해야 되겠네. 잠깐만요.
욕심이 너무 많다잉. 장난이 아니다.
아, 욕심이 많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돈 있잖아. 돈이 풍파를 맞아서 다 이렇게 이렇게 빡 돼야 되는데 이 사람이 만약에 돈이 있잖아? 그럼 이거는 그 사람 명의로 둔 게 아니야. 다른 사람 명의로 해, 해놨어. 자기 재산을. 뭐 엄마도 좋고 뭐 언니도 좋고 사촌 동생도 좋고. 어 그래서 빼놨 그거를 안 빼놨으면 이 사람 풍파 맞아가지고 돈이 팍 돼야 되는데 돈이 있다고 그러면 남의 명의로 많이 해놨네.
본인 명의로 돼 있으면 돈이 없어질 사주예요?
어, 팍, 뭔 일이 생겨서 팍 나가고, 팍 나가고, 또 뭘만 하면은 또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돈 쓸 일 많이 생기고, 들어온 만큼 먹고 살고 빼놓고.
아,
그래서 큰 돈이 안 돼야 되는데, 이 사람이 만약에 큰 돈이 있다 그러면 남의 명의로 많이 해놨어. 응. 좋은 선생님 만났나 봐. 쥐새끼처럼 잘 빠져나갔네? 그리고 이 사람은, 와, 되게 빡세고 연예인 사주야. 혹시 연예인이야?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
연예인은 아니에요.
연예인 아니야?
<laughs> 예.
그러면 이거야. 연예인 팔자, 기생팔자, 기생팔자, 무당팔자. 그런데 나 선생님한테 갖고 왔을 때는 무당 아닐 거 아니야.
네.
그러면 기생팔자인데? 그러면 이 사람이 돈을 벌었어야 되면은 약간 요식업, 술장사 같은 거. 어, 그런 거 해갖고 돈 많이 벌었어. 왜냐면 욕심이 하늘을 찔러. 조금 돈 받고 장사한 거 아니야. 돈 많이 많이 받고 장사 잘했어. 그래가지고 돈 많이 벌었어. 근데 그거 한번 팍 나갔어야 되는데 그 돈 안 나갔으면 남의 저기를 많이 해놨네. 머리도 좋은가 봐. 그리고 이 사람 있잖아. 사람들이 되게 이 사람을 좋아해. 음, 귀염귀염하고 얼굴이 이뻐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보면 볼수록 본매야. 그 다음에 음, 장사를 어, 술 있고 여자 있고 노래해. 그래서 술 장사 여자 장사 아마 하면서 그랬는데 이 사람이 명예가 지금 명예수가 있는데? 남자 잘 만났나?
네.
명예수가 보여. 그래서 그런데 어, 그 명예를 지킬 수가 없어. 왜냐면 자기 것이 아니야. 이 사람은 연예인 팔자기 때문에 내가 아까 얘기했던 거 있잖아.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하오 웃고 그다음에 막 그런 걸로 성공하면 그 돈을 지가 가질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명예수 있는 거? 이거 지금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길로 들어서서 이 사람 구설수 장난 아닌데 지금 막 욕 나오려고 그러는데 왜 그러지? 음, 명예가 크게 걸려 있어. 이런 사주는 남자를 만나면 안 돼. 결혼을 하면 안 돼. 왜 그러냐면 남, 여자가 여자 사주 조심조심 살림하고 이래야 되는데 남자 사주면 남자 위해서 군림하려고 그러지. 어, 그럼 그 남자가 어떻게 되겠어? 쪼그라들 거 아니야.
네.
어, 근데 결혼 생활 잘하고 있다고 하니까 참 그 남자 어떡하지? 그 남자 좀 약간 짠하네? 참고는 뭐 이렇게 참고 산다 그러면 이게 분명히 서로가 서로 간에 상호 이득이 있어. 서로 도움이 돼. 남자도 여자한테 도움을 받고 여자도 남자한테 도움을 받아. 그래서 사는 거지. 이, 이, 사, 이 사주는 일부종사 못해.
아, 여자가요?
하늘이 두 쪽이나도 할 수 없어.
아, 남자가 많았다는 얘기네요?
남자?
네.
많을 수밖에 없어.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노래도 있고 여자도 있고 술도 있고 연예인 사주라고. 그렇게 살면 성공해. 그런데 어, 왜? 결혼을 갑자기 그 일 때려치고 결혼을 해가지고 왜 그러지? 그런데 자기 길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뭐 구설수 있고 막 장난이 아니야. 그런데 이거 지금 이 사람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분이 있어. 그래서 지금까지는 잘 피해간 거야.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이 사람도 삼재네? 어? 근데 그 삼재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라, 어, 이렇게 해줘도 못 피해가.
예.
근데 쥐새끼처럼 빠져나갈 수는 있어. 그런데 이 사람은 그 자리가 이 사람 자리가 아니야. 아니라고 해.
아, 그래요?
어, 그거 아니래. 아니라서, 어, 다 잃을 것 같아. 응, 지금 남편 때문에 갖고 있는 명예도 아마 잃을 거야. 그리고 지금 술장사나 이런 거, 연예인 막 이런 거 하고 있는 거 아니면 그 자리 아니야. 내려오게 돼.
아, 내려오게 돼요?
응, 내려오게 돼서 이 사람 <clears throat> 각오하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자리에서요?
어, 그런데,
음, 좀, 시, 시간, 시간이 얼마 안 남은, 안 남았다는 얘기네요?
음, 올해는 지나가는데 내년을 못 피해갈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어, 어, 올해는 어찌저찌 지나가. 이 사람도 머리 겁나 좋아. 어, 그리고 이 사람 약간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 아유, 참, 인복은 타고났나 보네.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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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잘, 어, 조력해줘가지고 좀 잘 피해가긴 하는데, 근데 하늘의 뜻을 자기가 어떻게 피해가? 그런 거 아니잖아.
네.
어, 어. 그리고 이 사람은 가만히 있어도 돈이 있어. 돈도 잘 벌어. 근데 뭔 욕심이 그렇게 많은 거야? 대박인데? 근데 그 욕심 다 날라가. 자기 거 아닌 건 나가게 돼 있어.
날라가요? 네.
음, 뭐, 그렇잖아. 저기, 누구한테 내가 보기 요만큼인데 누구한테 막 엄청난 사기를 쳤어. 그거 걸려갖고 쇠고랑 차고 다 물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 그런 격이야.
아, 그래요?
응, 응, 응. 아이고, 그냥 결혼하지 말고 사업이나 했으면 돈 꽤나 벌었을 텐데, 괜히 결혼해가지고, 어? 남자 완전, 응? 밟아놓고, 저도 그, 곧 밟히겠네. 왜냐면 자기 자리가 아니라서. 어, 이,
명예를, 명예를 선택했는데 그것도 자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laughs> 아, 아까 선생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그렇겠네. 나보다도 정말 더 잘 보네. 감독님이. 맞아. 아, 어, 돈은 벌어서 있었잖아.
네.
있어가지고 그걸로 욕심이 안 차는 거야. 그래서 명예도 가질 거야. 이렇게 됐나 보다. 그래서 결혼을 했네. 그럼 남편이 대단한 사람인가 보네. 어? 그랬는데 그 자리가 지 자리가 아니야. 그래서 자기가 갖고 있던 거 다 이렇게 내줘야 돼. 음, 명예도 내주고.
네.
음, 따로 박아놓은 돈은 안 내줘도 돼. 응, 어, 어, 그거는 아마 안 나갈 것 같아.
아, 아,
어, 천만 다행이다. 돈이라도 있어서.
숨, 숨겨놓은, 숨겨놓은 돈들이요?
어, 그거는 남의 명의로 내 있으니까 남의 기운이 이렇게 갖고 있으니까 안 나가지. 음. 그건 잘했다, 얘야. <laughs> 누구예요? 이 사람?
이분은요, 어, <laughs> 저기, 윤석열 대통령의 아내이신 김건희 여사 사주예요.
네. 아, 무서워. 뭐 이런다. 저번에 그거 하지 말라고 내가 어렵다고 했는데, 연예인 사주 주라 했는데. 이분은 죄송합니다만 반성 안 해. 응, 응, 응. 반성을 안 해. 그래서 이 사람 욕 많이 드실 거야. 어, 그리고 용서받지 못할 것 같아. 그리고 이 사람도 어, 비리가 많이 있어. 어, 어. 그래서 음, 많은 지탄을 받을 거고, 이 사람 있잖아요. 이 사람도 네모난 게 보이네. 음, 네모난 거. 그 관재수 못 피해가요. 그냥 쇠고랑 찰 일이 있어. 아무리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하고 변명을 해줘도 분명히 그거는 벗어나지 못할 것 같아. 이분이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는 데 있거든? 그걸로도 안 돼. 못 피해가. 이미 끝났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자기가 많은 걸 얻었어.
아, 많이 얻었어요?
음, 많은 걸 얻었는데,
이게 다 막아줬다는 얘기네요?
아니, 막아준 게 아니라 쥐새끼처럼 피해 나가게 해준 거지.
아, 피해나가게요?
왜냐면은 나쁜 거를 막아줘서 더 나쁘게 만들면 우리 같은 사람이 나쁜 사람 되는 거잖아.
네.
하지만 요렇게 요렇게 잠깐 피해가게 이렇게 이렇게 가게는 해줄 수 있는 거잖아. 그런데 그것도 끝났어. 안 될 것 같아. 응, 응.
김건희 여사님이 많이 곤경에 처해 있어요.
예, 예.
여러 가지 사건에 그 배우라고 라는 설도 있고 조금씩 드러나는 것도 있거든요.
예, 예. 네네. 예, 예.
뭐, 뭐 디올백 사건, 채상병 거기도 배후가 있다는 얘기도 있고, 그다음에 그 주가 조작 사건 여러 가지로 얽혀 있는데 지금 그게 조금 조금씩 감춰졌다가 드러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유, 예, 예.
이게 신점으로 앞으로 하반기에는 김건희 여사님이 어떻게 좀 정치적인 입지라든지 아니면 뭐 검찰 쪽이나 그런 쪽이 어떻게 대처가 되고 어, 가게 될지 그런 것 좀 한번 실적으로 봐주세요.
네네네. 음. 네네. 일단 감독님이 얘기하고 있는 주중에 딱 들린 건 뭐냐면, 김건희 씨가 어차피 잘못한 게 처음에는 안 드러났잖아요.
네.
어? 근데 이제 하나하나씩 밝혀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짓을 왜 했나 싶어요. 안 밝혀질 줄 알았지 본인은. 어? 근데 봐봐요. 지금 김건희 씨 같은 경우 처음에 윤, 윤석열 씨가 대통령 되, 되기 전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어? 정치 절대 관여 안 한다는데 그것부터가 약속을 어겼죠. 그리고 뒤에서 구린 거 다 해놨는데 그땐 국민들이 몰랐습니다. 근데 지금 감독님이 얘기한 것처럼 저는 다 몰라요. 그렇지만 하나하나 하나 밝혀지기 시작하잖아요. 이게 왜 밝혀지겠어요? 어? 그 아까 그 천공 스승이라는 그분 얘기를 했지만 그분 얘기를 듣고 이렇게 움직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정말 맞게 얘기를 했다면 이런 것도 안 걸렸겠죠. 어? 아니니까. 올바르게 한 행동들이 아니니까 걸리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어? 그리고 앞으로도 김건희 씨는 터질 게 많아. 이거 말고도 감독님이 얘기한 거 말고도 터질 게 너무 많아. 이제 봐봐요. 하반기 지나서 어? 터질 게 더 많아. 어? 이를 어째? 어? 더 많아요, 더. 근데 강하게 또 들립니다. 철장 갈 일이 있다 그래요. 쇠고랑 찰 일이 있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만 구린 짓을 뒤에서 그만하셔야 돼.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정확히 쇠고랑 차고 철장 가는 게 보여요. 예. 이게 지금 하경으로 딱 보이니까 그 아까 그 감독님 얘기한 분 있잖아요. 천공스승.
예.
그분 말 듣고 이분이 움직였네. 그리고 그분 말 듣고 이렇게 조정을 다 했네. 어? 이게 하경으로 뚜렷이 보여요. 그리고 또 뭐 얼굴에 막 또 손을 댔나 봐. 뭐 또 성형 뭐 그리고 또 뭐 또 막 사드리고 뭐하고 뒤에서 너무 구린 짓을 많이 하고 있어. 어? 그러니 이를 어째? 그러니 나라가 돌아가겠습니까? 아직도 막 명품 사고 얼굴 뜯어 고치고 자기 쓸 거 다 싸고 자기가 돈 그거 어디에다 묻어둘 거 땅이니 뭐니 막 이런 거 다 사재끼고 본인 이름으로 안 사면 뭐해. 다 그냥 관계가 나중에 이것도 다 터져. 어? 아휴. 그래서 김건희 씨 같은 경우는 제발 정치에 관여 좀 하지 말고 이제 윤석열 씨가 이제 양심 있으면 내려오라고 했잖아. 같이 이제 내려와서 조금 이제 정치계를 떠나셔야 돼.
어? 그때도 얘기했지만은 아끼라고 그랬잖아요. 어? 이거 봐봐요. 지금 국민들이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들어요. 이걸 누구가 만든 거야 이게? 어? 영부인하고 이거 대통령이 이거 만든 거야. 근데 그 위에 그 천공 스승이라는 사람이 조정을 했네. 이거 막 입담을 해주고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건 안 된다 이래라 저래라 뭐. 아니 무슨 나라 이거 대통령하고 영부인이 이거 무슨 무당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뭐도 아닌 사람한테 확실한 뭐도 아닌 사람한테 이거 휘둘려갖고 이게 뭐야 이 꼴이. 그러니까 결국엔 나라가 이 지경이 돼버린 거지. 예? 그리고 제발 착한 척 좀 하지 마세요. 뭐 봉사 같은 거, 뭐 서민들 위안 챙겨서 노인정 가서 바쁘고 뭐하고 이거 학용으로 다 쇼잖아. 어? 제발 그만 좀 해요. 가식적인 행동. 아주 오바이트 쏠려. 구역질이 나요. 예? 아유, 너무 화가 나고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어? 국민들 진짜 힘들어요.